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도둑놈 1번인 식물을 혹시 알고 계시나요? 동네 어귀에서 소꿉놀이 할 때 여자들 머리에 툭 던지면은 붙는 도깨비 방망이 같은 그런 도둑놈요. 자, 안녕하세요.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. 자, 본방송 시작 전에 먼저 좋아요 한번 꾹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 참 좋습니다. 자, 도깨비 방망이 같은 그 도둑놈은 바로 도꼬마리, 즉 한방에서는 창이자를 부르죠. 이 도꼬마리를 잘 모르시는 분은 어릴 때 잎 모습이나 또 좀 덜 익은 열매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. 잎이 좀 넓적하죠. 사실 이 도꼬마리는 저 푸른 잎을 채취해 가지고도 아주 귀하게 약으로 쓰고요. 또 거의 반쯤 익은 열매를 채취해서 말려 가지고 볶아서 약용을 대부분이 많이 하죠. 자, 이 도꼬마리 여름에 잎이 시퍼럴 때 줄기까지 이렇게 잘라 가지고 큰 가마솥에 넣고 아주 푹 구우면 시커먼 물이 되죠. 그것을 걸러내고 계속 졸이면 아주 끈적끈적한 조청이 되죠. 그 조청을 많은 고라 하면서 아주 귀한 약재로 쓰는 겁니다. 즉 피부질환 약에는 이 많은 걸 따라갈 약이 없을 만큼 아주 귀하게 쓰죠. 그러다 보니 실제로 이 도꼬마리를 많이 재배해 가지고 제약회사 납품을 합니다. 또 그러다 보니 이 많은 거를 약국이나 한의원에서 판매하기도 하고요. 아마 집에 큰 가마솥이 있는 분은 여름에 이 도꼬마리 잎이 시퍼럴 때 뿌리까지 다 채취해 가지고 잘게 썰어서 가득 집어넣고 푹 구워 가지고 조청을 만들어 보십시오. 죽어가는 사람도 살린다는 것이 이 많은 고, 즉 도꼬마리 조청이죠. 그리고 또 비염에 쓰실 때는 조금 덜 익은 열매를 채취해서 아주 바짝 말려 가지고 타지 않을 만큼 살짝 볶은 다음 물 달여 드시면 잘 낫지 않는 비염이나 초기 축농증에 아주 좋습니다. 물론 그렇게 달인 물을 가지고 또 피부에 바르고 하면 만성 피부질환에도 아주 좋고요. 자, 지금 박스에 들어있는 저 도꼬마리는 제가 늦 가을에 처음 덜 익은 것을 채취해서 박스에 이렇게 담아 두었습니다. 사실 이 도꼬마리는 가시가 워낙 날카롭다 보니까 맨손으로는 만지기가 좀 어렵고요. 사실 채취해서 이렇게 약재로 만드는 과정이 좀 복잡하죠. 자, 지금 말라진 도꼬마리를 달여 가지고 약용으로 사용하실 때는 물 4리터, 즉 2대에 이 지금 말라진 도꼬마리 약 200g을 넣고 또 느릅나무 뿌리의 껍질, 즉 유근피죠. 유근피를 약 150g 같이 넣은 다음 아주 약불에서 은은하게 달여 그 물이 약 2리터를 줄면 저기 완전히 걸러내고 그 물을 냉장 보관하시면서 드실 때 좀 따뜻하게 하루에 한 조금씩 5, 6번 드십시오. 아마 그렇게 드시려면 보온병에 넣고 다니면서 드시면 가장 좋을 겁니다. 또 진하게 달인 물로 면봉에 묻혀 코 내부를 살살 이렇게 닦아주면 또 큰 도움이 되고요. 사실 이 비염은 잘 안 낫습니다. 아주 완벽하게 치료하지 않으면 또 재발하고 또 재발하죠. 그렇지만은 꾸준하게 활용하시면 나을 수도 있고요. 또 만성 피부질환이나 아토피 이런 데는 진하게 달인 물을 드시면서 또 그 물로 피부를 계속 수시로 씻어 주십시오. 아니면 가제에 묻혀 도닥도닥 이렇게 묻혀 주시고요. 아마 그 어떤 피부질환 연고제보다도 만성 피부질환에 이 도꼬마리가 아주 큰 도움 될 겁니다. 그리고 또 이 도꼬마리를 타지 않을 만큼 볶아 가지고 약술을 담아 드셔도 상당히 좋죠. 자, 이 도꼬마리 약술을 담으실 때는 볶은 이 도꼬마리를 약술 담을 용기에 약 한 70% 채우십시오. 조금 많다 싶을 만큼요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유근피를 소주 대병 한 병 분량당 약 20g 같이 넣고요. 그리고 또 감미료로 보통 우리가 먹는 잡꿀 소주 대병 한 병 분량당 약 30g을 같이 넣습니다. 다음에는 바탕술을 가득 붓고 뚜껑 꼭 닫아서 그늘진 곳에 한 3, 4개월 두었다가 저기 완전히 걸러내고 그 술만 따로 보관하시며 너무 과하게 드시지 말고 조석으로 식후에 반주 정도로 한 잔 내지 두 잔만 꾸준하게 드십시오. 그렇게 드시면 몸속 구석구석 숨어있는 암덩어리를 삭히고 또 녹이는 그런 작용이 아주 뛰어나서 바로 항암 약재가 되는 거죠. 그렇지만은 또 약술 담아 가지고 제가 뭐 좋다고 한다 해서 많이 드시면 오히려 약이 아니라 독이 되는 겁니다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린 도깨비 방망이 같은 이 도꼬마리 많이 활용하시고요. 자, 혹시 구독이나 또 엄지치 안 누르신 분은 마지막에 눌러주시고요. 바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큰 사랑 표시가 또 저에겐 힘과 용기가 되는 겁니다. 자, 건강하십시오.